속칭 언론에서는 친이준석계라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당원권 정지가 되죠. 성상납 의혹 때문에 당원권 정지가 되고 당을 개박살낸 바로 이준석 아닙니까? 그런 자를 이름을 붙여서 친이준석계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준석 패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이준석 패, 이준석 편. 네. 이 이준석 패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대 분위기를 싹 바, 바꾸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본경선에 진출한 소위 이 이준석 패들이 권역별 합동연설을 하루 앞둔 십이 일 모여가지고 우습거나 무서워 보이는 전당대회 분위기를 싹 바꿔놓겠다면서 과정에서부터 변화의 바람을 이끌겠다고 그랬습니다. 소위 혁명아들은 개혁이란 말을 뒤집어 쓰고 나옵니다. 양가죽처럼 말이죠. 양두구육 알죠? 네. 반혁명아들은 주로 항상 개혁을 위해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성상납 의혹, 그거는 공소권 없음 때문에 없어진 게가 아니고 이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소출을 안 한다는 것 뿐이고. 자, 그리고 징계 먹은 거는 김철근이 시켜가지고 그, 그 호텔, 그, 저, 룸사롱, 어? 거기에 장모 이사하고 딜하는 칠억 원 등등 그 녹, 녹음된 거 사람 보내겠습니다 하고 이준석이 한 그 녹취록을 국민 여러분들이 다 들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등등. 그리고 가처분 신청 다섯 번 하고 대통령에게 국가원수를 향해서 조롱하고 우롱하고 별 하지 못할 입에 담지 못할 얘기를 하면서, 어? 그리고 당을 갖다가 다섯 번이나 가처분 신청해서 대한민국을 쭉 흔들어 놨던 그 소위 반혁명아가 그자 아닙니까? 이준석 아닙니까? 사람이 온전한 길을 걷지 않고 성상납 의혹으로 비롯된, 예? 소위 <laughs> 참 스물여덟 살이 그것도 말이죠. 성상납을 받았다는 그 의혹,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입니까? 에, 그래서 이 천하람하고 허은아, 김용태, 이기인, 뭐 이기인은 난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청년후보라고 합니다. 여의도 한 식당에 모여가지고 첫자 글자들을 따가지고 뭐 뭐라고 그랬다, 천하용인으로 소개하면서 어? 결의를 다졌다는 겁니다. 그게 언론에 나왔습니다. 이 천, 천, 천 후보는 모두 발언에서 전당대회 다음날 언론 헤드라인에 개혁의 바람, 윤심, 윤핵관에 가로막히다 라고 나온다면 국민의힘 당원 한 사람으로서 절망적일 것 같다면서 개혁이 좌절됐다는 내용의 헤드라인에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또 개혁을 뒤집어 썼습니다. 원래 반혁명 분자들은 말이죠. 역사적으로 그들은 뭔가 개혁하기 위해서 나왔다. 그래서 혁명을 나왔다 이럽니다. 반혁명 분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반혁명 분자들은 소탕을 해야 되고 소탕은 곧 응징을 해야 되는 법입니다. 그들이 바로 직전까지 대통령을 향해서 저격을 했던 아주 대한민국의 반대한민국적인 양상까지 보였던 사람 아닙니까? 국가원수를 욕을 하고 비난을 하고, 그들이 나이가 이십, 삼십 대, 저희들 말 맞다나 삼십 대라면은 그런 자들이 세대를 빙자해서 대통령 국가원수를 욕해요? 있을 수 없는 일. 에, 자기들이 한번 싹 바꾸겠다고 그러는데 국민 여러분 또 당원 여러분 특히 이 당을 갖다가 이렇게 모해하고, 어? 소위 말해서 다섯 번이나 가처분 신청을 했던 이준석 계들, 당원 여러분들이 심판을 단단히 해야 됩니다. 뭔가 뻔따구를 보여놔야 되겠죠. 네. 바로 그것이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한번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